안녕하세요, 제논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께 소개시켜드릴 제품은 바로 들으시면 좀 익숙할 법한 제품인데요. 그 포켓몬스터 DP 버전이나 닌텐도 DS 같은 데에서 보시면은 쉽게 보실 수 있는 6백족 포켓몬 있으시죠? 6백족 포켓몬이면은 뭐가 떠오릅니까? 1, 2, 3, 4, 5, 6, 7, 8세대까지 나왔잖아요. 거기에 있는 6백족 포켓몬 중에서 한 마리를 제가 준비해 봤습니다. 바로 뭐냐? 한카리아스입니다. 6백족 포켓몬 중에서 강력한 메가진화가 있는 포켓몬이죠. 자, 우리 한번 이거를 까가지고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한카리아스 같은 경우에는 자, 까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개봉, 박두. 자, 한카리아스가 이렇게 나왔고요. 자, 보시면은 약간 상어 같기도 하고 좀 약간 외관은 좀 귀여운 편에 상어 같기도 하고, 얘가 바위 땅 타입이거든요. 바위 드래곤 타입이었나 그랬는데 상어 같, 자세히 보면은 상어 같아요. 네, 상어 같고 이렇게 보면 지느러미 같은 것도 새겨져 있고요. 목 쪽에는 지느러미가 있고 보면은 물갈퀴 같은 것이 약간 달려있는 것 같고, 보시면은 여기 지느러미도 새겨져 있어요. 여기 살짝 보시면은 아가미 같은 것도 있는데, 어우, 한카리아스 멋있게 잘 나왔어요. 피규어 버전인데, 사실은 포켓몬스터 DP에 나왔던 6백족 포켓몬이죠. 닌텐도 게임에서는 6백족 포켓몬이 따로 정해져 있더라고요. 부분별로. 그래서 그것도 보면서 토대로 한번 6백족 포켓몬들도 몇 마리 리뷰를 해드릴 계획이고요. 자, 첫 번째 6백족 포켓몬은 이 아이가 되겠습니다. 아, 제가 리뷰해드릴 6백족 포켓몬 중에서 첫 번째는 한카리아스가 되시겠습니다. 아, 예. 근데 뒤쪽도 멋있고 앞쪽도 좀 귀여워요. 얘가 조금 외형도 귀엽고 외관도 괜찮고.
퀄리티도 상어랑 드래곤을 적절히 섞은 것 같은 퀄리티를 띄우고 있어요. 네, 바위 땅 타입이었던 걸로 알고 있는데, 근데 좀 신기한 거는 이 친구는 용성군이라는 기술을 사용할 수 있어요. 용성군 같은 거 사용하면은 거의 드래곤족이라고 해도 무방한데, 용성군을 사용하는 한카리아스는 바위 땅 타입입니다. 네, 바위 땅 타입, 땅 드래곤 타입 아니면 바위 땅 타입이었던 걸로 알고 기억을 하는데, 아무튼 그런 한카리아스고요. 보시면은 땅을 헤엄치고 다니는 상어 같아요. 근데 어떤 면에서는 얘가 비행도 하거든요. 7세대에서 애니메이션으로 보면은 이 친구가 비행도 해요. 정말 대단한 아이예요. 비행도 하고 또 용성군도 쓰고 다용도로 활용이 가능한 캐릭터고요. 정말 양면의 퀄리티를 갖고 있는 느낌이 드네요. 오늘은 이렇게 6백족 포켓몬 한카리아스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다음에 더 재미난 영상과 재미난 주제로 여러분들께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빰.